자, 오늘 일봉 차트 게임, 자, 인텍플러스입니다. 인텍플러스. 자, 차트를 여러분 보실 때 지나간 차트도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복귀해 보세요. 예, 거기서 여러분 타점을 발견할 수 있고 이 종목의 특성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자, 항상 보실 때 이평선, 특히 21선 기울기, 골든 크로스 거래량, 이격도, 요 주가의 위치, 요거를 이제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컨트롤 왼쪽으로 하면 앞으로, 오른쪽 위에. 자, 위로 하면 커지죠? 아래로 하면 작아집니다. 자, 시작할게요. 자, 갑니다. 자, 지금 자리 매수합니까? 어떻습니까? 지금 자리 어때요? 지금 자리? 요 자리. 합니까? 안 합니까? 자, 지금 캔들. 안 한다. 예, 한번 더 봅시다. 예. 자, 물론 샀으면 수익이에요. 샀으면 수익인데, 예, 뭐, 잘 봅시다. 자, 지금 어때요? 지금 매수해 안 해요? 이평은 다 모여있고, 자, 매수한다. 매수 가능하죠, 맞지? 예, 가능해요. 살만하다. 자, 매수했다. 자, 물렸네요. 자, 물렸다. <laughs> 자, 이거 뭐 답은 아니야. 그건 살 수 있는 자리예요. 예, 충분히. 자, 물렸어요. 괜찮아요. 1차 매수기 때문에. 자, 괜찮습니다. 자, 물린 거예요. 예. 자, 괜찮습니다. 예. 아이고, 이게 뭡니까, 이게. 자, 괜찮습니다. 예, 당하지 말고. 우리에겐 2차, 3차 매수가 있으니까요. 아까 저 매수한다는 분들 이름 다 봤어요. 자, 아직 안 사죠? 자, 지금 매수합니까? 2차 매수. 합니까? 안 합니까? 자, 2차 매수. 자, 이걸 가지고 뭘 또 기도합니까? 예. 안 하죠? 자, 2차 2배예요, 수량. 자, 잘 참았어요. 기울기 아직 하방이죠. 예. 자, 지금 골든크로스 떴어요. 자, 이제 슬슬 뭐 매수할 준비하는 거예요. 자, 지금 매수해야 안 해요? 자, 여기 매수합니까? 안 합니까? 자, 여기 매수했죠? 종가가 14,900원, 14,700원. 합니까? 안 합니까? 자, 신규 매수라면 어때요? 가능하죠? 근데 2차 매수면 할까 안 할까요? 2차 굳이 안 해도 되겠죠, 맞지? 예, 그냥 뭐 될 것 같으니까. 자, 신규는 가능해요. 자, 갑니다. 왜 2차하고는 자, 평단가 차이가 크게 안 나니까 200원밖에 차이 안 나요. 자, 갑니다. 자, 수익 났네요. 자, 1차 물리신 분들도 수익 났어요. 신규 매수하신 분도 수익입니다. 어이구. 자, 신고종이에요, 신고종. 이 근처 왔죠? 야, 일부 파는 거 일부. 저항이니까. 자, 긴 윗꼬리예요. 어떻습니까? 야, 긴 윗꼬리. 어때요? 팔아요, 안 팔아요? 일부 좀 챙겨야 되겠죠? 맞죠? 올라갔을 때. 자, 봅시다.
자, 음봉. 자, 이제 우리 해야 되는 거 뭐야? 자, 여기 사신 분들. 자, 뭘 해야 돼요? 여기 사신 분들 뭘 해야 됩니까? 그렇죠. 로스컷 걸고 수익 극대화합니다. 맞죠? 예, 수익 극대화. 로스컷 걸어야 돼요. 자, 여기 기준 해봅시다. 여기로 할게요. 손익분기. 자, 이제 뭐 팔아도 되고, 자, 이러면 저는 또 팔죠. 아무리 로스컷 있어도, 자, 5선 이탈하면 저 더 팝니다. 예, 팔고 보는 거예요. 자, 자, 이거 틀린 거 안 틀린 겁니까? 예. 아, 틀린 거 안 틀린 거야? 자, 안 틀린 거 합시다. 잠깐만. 예, 이거는, 안 틀린 거 합시다. 예, 뭔가 좀 애매하니까요. 이렇게 살포시 띄웁시다. 이렇게. 아니야. 제가 대충 그었잖아. 이게 봐봐. 14 얼마입니까? 정확하게 14900이기 때문에 틀렸겠네요. 예, 틀렸습니다. 예, 자, 틀렸고요. 예, 빼박이네, 맞지? 자, 틀렸고, 여기 계신 분들은 안 틀렸겠죠. 맞죠? 안 틀렸죠. 자, 갑니다. 야, 이거 뭡니까, 이게? 자, 지금 매수해야 안 돼요. 자, 틀리고, 여기서. 자, 나는 내가 틀렸기 때문에 내 존심상 못 산다. 야, 그러면 안 돼. 자, 지금 매수 가능하지? <laughs> 매수 가능하잖아. 맞죠? 가능해요. 맞죠? 네, 매수. 자, 수익입니다, 수익. 자, 팔고요. 자, 팔면서 또 로스가 걸렸죠, 로스컷. 어디? 또 겁니다. 자, 여기서 약간 위에겠죠, 이렇게. 얘 얼마? 종가가 15850이니까, 뭐, 100원 맞게요. 예, 100원. 15950 정도, 용도로. 자, 갑니다. 자, 걸어놓고 이제 수익 극대화하는 거예요. 자, 아직 뭐 이탈 안 했죠? 아직 뭐 살아있어요. 좋습니다. 좋아요. 좀 팝니다. 예. 안 팔아요? 자, 이제 팔게요. 이제 팔게요. 사실 뭐 옛날 같으면 여기서 다 팔아죠. 여기 다 파는데 지금은 이탈했기 때문에 제 가지고 있는 비중에 한 30% 팔고 최대한 여기서 올라왔을 때 한 60, 70% 팔았을 거예요. 네, 팔고 나머지 요거 로스가 걸고, 네, 수익 극대화. 자, 가봅시다. 실제 이게 왜 이렇게 못해? 할 수 있잖아. 같이 투자하는데. 자, 아직 괜찮아요. 뭐 충분히 프리합니다. 와우. 예. 자, 이럴 때 또 팔았겠죠? 예. 맞죠? 내가 여기서 70% 팔았어도 올라갔잖아. 또 팔아, 장중에. 파는 거예요. 좋습니다. 자, 예, 계속 수익 극대화하는 거예요. 자, 이탈. 저는 얘기했죠. 자, 5선 이탈했을 때, 2선 이탈했을 때 판다고. 제가 지금 30% 비중 줄고 있다면 그 중에 또 30%의 한 뭐 절반이라든지 30%또 팔겠죠. 예, 팔고 수익 극대화. 자, 갑니다. 자, 지금 이게 다, 이거 돋보기. 자, 보시면 안 걸렸어요. 살포시 지금 이게 선이 굵단 말이야. 안 틀린 거예요, 아직은. 예. 안 틀렸습니다, 아직은. 예. 자, 이제 막 기도하는 거예요. 자, 팔리지 마, 팔리지 마라. 자, 아, 틀렸네요.
아, 털었어요. 예, 털었어. 자, VL 했는데, 예, 뭐, 빼박에 털었습니다. 예, 털리고 올라왔죠. 예, 예, 마무리요. 아쉽지만, 이때 치사하게 감시 중지 버튼 누르거나, 예, 그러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털려도 계속 해야 돼요. 진짜로. 왜? 오늘 100강을 잘 기억하시고. 자, 봅시다. 뭐, 지금 안 사죠. 이선 하방이니까. 저희 팔았다고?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왜? 수익이니까요. 자, 여기서 기업 하방인데, 자, 고름 뜨고요. 자, 지금 어때요? 자, 지금 매수해요, 안 해요? 자, 이게 무슨 차트? 뭐, 집을 팔지 못하지만, 탈량님 잘하는 거 있잖아. 집 팔자 그러잖아요. 예. 매수야, 매수, 이거는. 예, 고잖아. 그건 터지고. 자, 고. 자, 갑니다. 자, 뭐, 수익 났어요. 자, 수익이네요. 자, 위에 저항이죠. 일부 좀 팔고. 자, 지금 지문서 잘 안 팔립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수익 극대, 로스가 겁니다. 자, 저항 두 번 맞았네. 꼬리 두 번, 세 번, 예, 팔게요, 조금씩. 자, 이탈. 자, 이제 여기서는 저는 어떻게? 적어도 한 50%는 다 판 거예요. 제 비중에. 자, 로스가 어딥니까? 다시 겁시다. 여기니까, 자, 여기 걸게요. 자, 정확하게, 정확하게. 100원으로 할게요. 자, 1755니까 17690 할게요. 사실 1760 안 돼도 될 거야, 아마. 자, 17690. 자, 확실하게. 자, 해놓고요. 자, 수익 극대화. 자, 극대화합니다. 안 팝니다. 예. 아이고, 또 왔네요. 자, 지금 신규 매수 해야 안 해요. 저도 안 합니다. 왜냐하면 수익 극대화 중이니까. 그쵸? 근데, 자, 신규 매수 가능해요, 안 해요? 자, 거래 믿고 하신다는 분은 어떻게? 주가 높기 때문에 비중을 적게 하면 돼요. 맞죠? 적게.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근데 나는 거래 믿고 한번 해보겠다. 이런 분들은, 조금만 사시면 되겠죠. 예, 좋습니다. 저는 뭐 수익 극대니까 패스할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갭을 띄웠네요. 자, 수익을 주고 뺐네요. 맞죠? 예. 자, 저는 로스가 저 밑에 있으니까 아주 뭐 프리예요. 예. 예. 자, 이탈했죠? 예. 또 저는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30% 중에 30%에 한 30%, 예, 팔게요. 또 챙겼습니다. 옛날 같으면 여기서 다 끝내요, 그냥. 그냥 다 끝내버리죠. 근데 로스가 있기 때문에, 자, 수익금은 담보로 해가지고, 예, 수익 극대를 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자, 저 밑에 있으니까 아주, 지금은 괜찮을 게 없어요. 예. 자, 이제 슬슬 이제 약간 쫄리기 시작하죠, 이제. 아, 이 불안한데. 아, 이제 막 불안해, 여기서 막, 이제 기도하고 이제, 예, 난리 났어, 이제. 아, 이러면서 막, 예, 뭐 이렇게 되면, 그나마 마음 편해. 예. 자, 털었어요. 자, 끝. 예. 자, 봅시다. 또 털고 가는지 봅시다.
이거 나쁜 시기예요. 이거. 야, 이 종목은 진짜 여러분들 나쁜 놈이에요, 진짜. 어? 와, 이거는 진짜 완전 세력이 보통 세력이 아니다. 자, 또 털고 갔어요. 또. 자, 또 갔어요. 시기고 진짜. 자, 기울기 하방. 자, 골든 이제 준비. 자, 지금 매수해야 하네요. 자, 지금 자, 거래 늘었죠? 예, 저는 매수합니다. 네, 저는 매수합니다. 왜? 자, 이 몸보다 적지만 저 몸은 늘었고요. 골든 뜨고 난 뒤에 올렸잖아요. 한번 사볼게요. 자, 수익 났고요. 또 수익입니다. 팝니다. 자, 또 로스컷 한번 걸어볼까요? 자, 만약에 이때 막 걸잖아. 예. 자, 이때 걸었으면 어떻게 된 거야? 이 새끼는. 예. 자, 이때 걸었으면 자, 아침에 9시에 팔리고 올라가는 거예요. 맞죠? 팔리고 올라가는 거야. 이미 털어서 아침에 장 시작하자마자 땡 할 때부터, 예. 나를 털고 올라간 거야. 예, 맞죠? 나쁜 시기예요, 진짜 이거는. 예. 그래서 자, 털었다. 예, 끝났어요. 예. 예. 근데 봐. 와, 너무 잘 팔았다. 응? 역시 로스컷 이러면서 이제 막, 예. 자, 지금 어때요? 신규 매수합니까? 아닙니까? 자, 지금 매수해야 안 해요? 자, 지금 우리 4번 털었어요. 4번. 자, 저는 매수합니다, 이거. 당연히 하죠. 거래량 봐봐요. 자, 매수하죠. 자, 합니다. 자, 수익이에요. 안 팝니다. 오, 대박스. 자, 19.51%. 아, 이거 오늘이군요. 예, 오늘입니다. 그러면 이제 895. 예, 895. 맞죠? 로스컷 거는 거예요. 언제? 예. 자, 여기. 여기 가겠죠? 맞죠? 이렇게. 자, 또 털리겠죠, 나중에. 예. 자, 털린다 해도 이렇게 건다고 아시겠습니까? 응? 네, 오늘입니다. 이게 오늘입니다. 예. 무조건 걸어요. 털려도. 9시에 8시 59분에 분명히 얘가 이제 갭 하락해가지고 내 로스컷을 위협하고 있는데도 감시 중지 버튼을 누르지 않는 그 용기, 응? 예, 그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응? 아, 이거 중지시킬까? 예. 자, 물론 중지시켰으면 올라갔겠죠, 맞죠? 예, 그래도 풀리게 맞아요. 자, 박진님은 계속 보셔야 돼. 이게 지금 이제 뭐 검은 배지 분들은 이제 아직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좀 쉽지 않을 거예요. 근데 계속 보다 보면 예, 보입니다. 응? 근데 이 종목 근데 뭐 털리긴 해도 되게 잘 맞는데요, 차트가. 롤링이 괜찮은 종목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인텍플러스 일봉 차트 게임. 자, 마무리할게요.